잠깐 그래도 선교지를 놓고 같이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만 갔다 온 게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 다 가신 겁니다. 우리가 다 마음을 합해서 선교했으니까요. 우리 하나님께 이 시간에 같이 반주해 주시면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라오스 선교에 대한 보고를 들었습니다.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우리가 이 선교가 이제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우리 성도님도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많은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마음 가운데 주시는 그 하나님의 열정을 가지고 선교 헌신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중보하며 우리 선교사님들 기억하면서 같이 주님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하나님 아버지 귀하게 오늘도 우리의 삶을 축복해 주시고 우리 라오스 선교를 잘 마무리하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 교회 전체 모든 성도님들이 힘을 합하여 이 선교가 이루어졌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큰 은혜 내려주셔서 안전하게 또 은혜로 잘 마치게 하셨습니다. 주님, 이제 우리가 이 마음을 가지고 선교 보고를 받았사오니 더 이제 라오스에 대해서 알게 되었사오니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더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 특별히 조나단 에스더 선교사님 그 건강 지켜주시고 우리 이엘아이씨에 있는 많은 선교사님들 가운데 함께 해주셔서 그곳이 하나님 복음화가 되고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와 예수 믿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귀한 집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선교라는 이 귀한 사역을 통해서 말씀의 씨를 잘 뿌리고 돌아왔습니다. 우리 성도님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동참해 주셨고 우리가 이 주일을 통하여 하나님께 이렇게 영광 돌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정말 missional church로서 더 선교에 힘쓰게 하시고 열방에서 일하시는 우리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가 거룩한 주님의 성도 또한 선교사로서 우리가 이 밀워키 지역에서 하나님의 사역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오늘은 마태복음 이 강의 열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말씀을 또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좋은 씨와 좋은 땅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을 저희가 읽었지만은 이 본문을 여러분들이 들었을 때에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라는 이런 제목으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이 내용을 잘 살펴보면은 씨 뿌리는 자, 이 뿌리는 분보다는 그 씨를 받는 땅에 대한 설명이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름을 붙인다면은 씨 뿌리는 땅의 비유라고 하는 것이 조금 더 적합할 것입니다. 자, 그럼 씨는 무엇이고 그 씨를 뿌리는 분은 도대체 누구인가? 오늘 본문 십구 절을 보니까 이 씨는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씨를 뿌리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말씀의 씨를 계속해서 뿌려주셨는데 이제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을 통해서 뿌려집니다. 그리고 역사를 지나면서 성경 말씀, 그리고 오늘 이 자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강단에 선포되는 이 말씀의 씨를 받는 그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씨앗들이 막 이렇게 심겨지고 있는 그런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 씨를 받는 우리 마음의 상태에 따라서 열매를 맺을 수도 있고 맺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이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의 마음을 총 네 가지 밭에 비유를 하시는데, 열매 맺는 땅은 어떤 마음의 밭이겠습니까? 네, 좋은 밭, 좋은 땅이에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밀워키, 이 밀워키 이름을 어떻게 했는가 조금 더 자세하게 찾아봤습니다. 근데 이것에 살았던 원주민들이 이미 밀워키라고, 발음은 물론 원주민 발음 좀 달라요. 하지만 밀워키라는 이름은 이미 사용되었던 단어예요. 역사 기록을 따지고 보니까 천육백 년대에도 쓴 기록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밀워키가 크게 세 가지의 강이 이렇게 합류되는 지점이라고 합니다. 메노모니 리버와 키니키릭 리버, 그리고 밀워키 리버가 미시간 호수로 흘러드는 지점이기 때문에 물고기도 잘 잡히고, 하여튼 뭐 농사만 씨만 뿌렸다면 비옥하고 풍년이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밀워키다, 좋은 땅이라고 불려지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땅은 어떤 땅이라고요? 좋은 땅임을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그럼 어떤 분들이죠? 좋은 성도임을 믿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한번 이렇게 좀 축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좋은 분입니다. 이렇게 한번 얘기해 주세요. 당신은 좋은 분입니다. 네, 밀워키 좋은 땅에 사는 좋은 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좋은 땅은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지는 땅이 좋은 땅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반대로 열매 맺지 못하는 땅도 있습니다. 총 세 가지가 본문에 등장하는데 길가와 돌밭과 그리고 가시떨기입니다. 자, 흥미롭죠? 열매 맺지 못하는 땅은 종류가 세 가지나 됩니다. 하지만 열매 맺는 땅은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이 좋은 땅, 한 개입니다. 한 길입니다. 한 분 하나님을 잘 섬기는 이 성도들의 마음이 하나로 됐을 때 이 좋은 땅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부터 이 땅을 하나씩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열매가 맺히고 또 안 맺히게 되는가, 우리 말씀을 통해서 좀 깨닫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땅은 바로 길가입니다. 길가. 우리 함께 본문 십구 절 말씀 띄워주시면 같이 한번 십구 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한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이 첫 번째 땅 길가는 사실 씨가 심겨졌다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악한 자가 와가지고 그 뿌려진 씨를 그냥 손으로 이렇게 걷어갈 만큼 씨가 땅 안에 묻혀져 있는 것이 아니라 땅 위에 그냥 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한국의 시골에 가면 논두렁이 있습니다. 이 논두렁은 벼 같은 작물을 심는 곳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곳이요. 밟고 지나다녀요. 그래서 논두렁은 딱딱합니다. 그곳에서가 모내기를 할 수는 없는 것이죠. 이 논두렁에 물론 역할도 있습니다. 물을 막는다든지 혹은 흘려보내는 역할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잡초가 넘어오는 것을 딱딱한 논두렁이 딱 막고 서서 못 지나가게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지만 그 누구도 길가에 씨를 뿌려서 열매를 기대하진 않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니까 이 씨가 아예 심겨지지도 않았기 때문에 언제고 악한 영이 와서 그 씨앗을 채갈 수 있는 상태, 그게 바로 길가에 해당하는 마음이라는 겁니다. 우리 십구 절을 보니까 이 길가를 의인화해서 씨가 심겨지지 않는 상태를 표현하고 있는데, 오늘 이 본문 보면 굵은색으로 제가 표시해놨습니다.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한 때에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길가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말씀은 듣습니다. 하지만 깨닫지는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바로 위에 나오는 십사 절을 보니까 이 깨달음의 아이러니에 대해서 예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렀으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말씀이 좀 깨달아지십니까? 성경은 듣는 것과 깨닫는 것, 또 보는 것과 아는 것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듣는다고 해서 다 깨닫는 것 아닙니다. 말씀을 본다고 해서 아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신명기 육 장 삼 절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듣는 것과 행하는 것의 연관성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해라. You should listen and be careful to do it. 이렇게 얘기했어요. 내가 말씀을 듣고 단지 귀로만 들을 뿐 아니라 실제로 내 삶 가운데서 to do it, 그것을 행하면 비로소 그 말씀이 깨달아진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말씀 듣고 말씀 읽기도 하고 필사도 하고 공부도 하고 다 좋습니다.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거기서 한 단계 더 나가야 되는 것이죠. 깨닫기 위해서 뭐가 필요합니까? 그 말씀대로 삶에 적용해서 살아가야 돼요. 그것을 살 때에 느껴지는 것이 있습니다. 말씀대로 살았더니 이렇게 참 마음 가운데 은혜가 있구나, 때로는 핍박도 있구나, 여러 가지 마음들, 그것이 바로 깨달아지는 그 의미라는 것입니다.
하나가, 하나의 우화가 있는데 이 깨달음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는 예가 있습니다. 하루살이와 메뚜기가 서로 친구였어요. 참 친한 친구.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마음이 너무나도 잘 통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침 일찍부터 하루살이랑 메뚜기가 참 대화도 하고 막 놀러도 가고 점심이 지나서 이제 저녁이 어느덧 될 때까지 잘 지냈습니다. 메뚜기가 하루살이에게 말을 하는 거죠. 하루살이야, 이제 해가 지고 있으니까 우리 내일 다시 만나자. 자, 그런데 하루살이가 뭐라 대답했을까요? 내일이 뭐야? 하루살이는 하루밖에 못 살기 때문에 내일을 경험하지 못하니 내일이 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헤어졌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제 메뚜기가 하루살이에 대한 그리움으로 지내다가 우연히 연못에 있는 개구리를 만나게 됩니다. 어, 개구리랑 또 너무나도 마음이 잘 맞는 거예요. 그래서 막 그냥 열심히 막 한 해 한 해 이렇게 한 달 한 달 한 달 지내다가 점점 겨울을 맞이하게 되니까 개구리가 이번엔 이렇게 말합니다. 메뚜기야, 이제 추운 겨울이 오니까 내년에 다시 만나자. 그런데 메뚜기가 뭐라 대답했을까요? 내년이 뭐야? 나는 내년을 살아본 적이 없는 것이죠. 메뚜기의 수명이 성충이 그냥 육 개월 정도입니다. 많이 살아야 육 개월이에요, 성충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동면에 들어가는 개구리가 내년에 만나자고 하는 것을 깨닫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말씀, 이 예화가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가 있습니다. 살아보지 않으면 깨닫지 못합니다. 그 말씀을 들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살 수 있어야 비로소 깨닫게 되는 거예요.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한 주를 살아가시면서 말씀대로 살아가고 깨닫고 그 말씀이 또 잘 심겨져서 열매를 맺으시는 그런 귀한 한 주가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두 번째 마음의 밭은 바로 돌밭입니다. 돌밭. 우리 함께 이십 절 그리고 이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연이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유대 지역에는 이 돌이 많은 곳이 있습니다. 비가 오면은 그곳에 이 흙들이 그 돌 위를 쓸려 지나가면서 그 돌 위에 이렇게 멈춰져서 있는 흙층이 있어요. 근데 아주 얇습니다. 얇은 레이어로 흙을 덮치게 됩니다. 자, 그런데 그곳에 씨가 뿌려지면 아주 조금의 뿌리는 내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더운 그 태양빛이 쪼여지면 뿌리가 얇아요. 견딜 수가 없어서 말라버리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이 돌밭 역시도 의인화해서 설명을 하는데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은 받습니다. 씨가 심겨졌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 곧 넘어져 버려요.
오늘 이 본문에 넘어지다는 원어적 의미가 붕괴되다라는 것입니다. 즉 무엇입니까? 씨앗이 탁 심겨져서 뿌리 조금 내렸지만 흙이 너무 얇아. 영성이 얇아요. 뿌리가 깊게 들어가지 못해. 말씀이 깊게 들어가지 못하니까 그만 벌써 붕괴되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삶을 살면서 무더운 햇빛 가운데 사정없이 쪼여질 때가 왜 없겠습니까? 그런데 그럴 때 무엇으로 이길 수 있습니까? 말씀으로만 이길 수 있는데 이 돌밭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오늘 혹시 말씀 다시 한번 띄워주시면 말씀으로 말미암아 넘어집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을 너무 쉽게 포기하게 된다는 말이죠. 조금만 어려우면 말씀 그냥 내려놓습니다. 그 마음의 흙이 얇아서 그렇습니다. 깊지 못한 영성을 이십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즉시 기쁨으로 받지만, 딱 들었을 때는 너무 기뻐해요. 와, 하지만 영성이 얇다 보니까 금방 좌절하고 넘어집니다. 그게 바로 이 돌밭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우리 선교 보고에서 들으셨겠지만 이 엘국에 가서 이제 한 목사님이 인도하는 교회에 방문을 했습니다. 아까 영상에도 봤죠. 예배를 뜨겁게 예배 드리고 있는데 한 자매님께서 제게 이렇게 와가지고 제가 에그롤 이렇게 먹고 있었어요. <laughs> 근데 그분이 저한테 부럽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무엇이 그렇게 부럽냐고 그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 당신은 목회자가 아니냐. 믿음의 대를 이어서 예수 믿는 게 너무너무 부럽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솔직하게 얘기했어요. 나도 first generation이다. 나도 우리 부모님이 예수 믿는 분은 아니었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서 지금은 가족들의 많은 분들이, 친척들까지 예수 믿는 분들이 많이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자매가 저한테 아, 어떻게 가족을 전도하냐는 거예요. 선교 보고 때 들으셨지만 그 나라는 예수 믿으면 가족 공동체에서 쫓겨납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들으면 그냥 큰 핍박과 환난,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는 그게 당연히 가져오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면서 눈물이 글썽글썽 하는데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심스럽게 자매님께 말씀 나눠드렸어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일하신다. 그때까지 우리 자매님 기도하고 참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가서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 제목, 물론 설교 말씀이자 여러분들께 이게 나누니까 여러분들 기도할 때마다 우리 그 나라 위해서 예수 믿고 그 공동체를 찾는 참 환난과 핍박 받는 분들, 여러분 생각 날 때마다 꼭 기도해 주시길 축복합니다. 근데 자매님이 고개를 끄덕이는 거예요. 알겠다라고, 꼭 그렇게 하겠다라고. 그런 끄덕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좋은 땅은요, 어떤 상황에서도 말씀을 가지고 열매 맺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게 좋은 땅이에요. 돌밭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즉흥적입니다. 상황이 어려우면 너무나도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즉각적으로 포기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돌밭의 한계라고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들께서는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씩 하나씩 주님께 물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면 그게 인내인 거예요. 그러면서 마음이 성장하는 것입니다. 좋은 땅에서 좋은 결정들, 그리고 뿌리 깊게 내려지는 아름다운 은혜가 있으시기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고려 후기의 문인이었던 이 목은 이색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시를 하나 썼는데 참 마음에 와닿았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근심 지목 풍불요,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고 원원지수 유불학, 근원이 먼 물은 흐름이 마르지 않는다. 아, 참 아름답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밀워키 침례교회가 좀 이렇게 뿌리를 깊게 내리는 교회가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희는 사십육 년 동안 근 반백년입니다. 엄청난 시간이에요. 그 시간 동안 뿌리를 내려왔습니다. 이제 생수가 우리의 강물에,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가득 넘쳐서 하나님 앞에 풍성한 열매를 맺는 은혜가 있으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우리 세 번째 땅은 무엇인가? 가시떨기입니다. 가시떨기. 이십이 절을 보니까 이 가시떨기에 뿌려진 씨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읽을게요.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막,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자, 이 본문이 말하는 가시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생기는 마음의 워리, 이 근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글 성경에는 유혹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이 원어적인 의미는 좀 다릅니다. 원어로 보면 아파테라는 단어인데 그 단어는 deceitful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속임이 더 맞아요. 그래서 재물의 유혹보다는 재물의 속임, 이렇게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재물이 무엇을 속인다라는 말입니까? 자, 이 두 가지의 단어가 어떻게 보면 하나의 가시 덤불처럼 연결돼 있어요. 세상의 염려를 가지다 보면 어떤 마음이 드는가? 재물을 많이 소유하면 그 염려에서 나는 벗어날 수 있고 내 미래는 보장받을 수 있다라는 속임을 주기 때문에 성경은 재물의 속임이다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또 이십이 절 후반절을 보니까 막혀라는 단어가 있는데 영어로는 choking이라는 뜻이에요. Choking. 우리가 간혹 음식을 먹을 때 어떻게 됩니까? 급하게 막 촉, 촉대가 될 때가 있어요. 그럼 막 음식 먹다 목에 걸려서 큰일 납니다. 호흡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성도들이 사는데 막 목을 조르는 것 같은 그런 상황들.
그 가시가 여기저기 막 뻗어 있는 그 말씀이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선교 가서 이제 하루 일정 중에 하나가 대학교를 방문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긴 바지를 입고 이렇게 가는 것을 추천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긴 바지를 가져갔어요. 근데 바지를 딱 입고 이렇게 나오는데 바지 안에 뭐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손으로 이렇게 딱 잡았어요. 딱 잡았는데 어, 처음엔 저는 그 벌레인 줄 알았습니다. 따끔따끔해 뭐 막 쏴요 다리를. 나가야 되는데 이제. 그래서 제가 막 어떻게 합니까? 막 난감하고 있는데 또 제 룸메이트 안강우 집사님 한 침대에서 잤어요. <laughs> 안강우 집사님한테 제가 집사님 제 바지 안에 벌레가 있습니다 막 하고 있는 거예요. 집사님 막 어 이걸 꺼내야 되는데 꺼내야 되는데 꺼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제가 바지를 벗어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근데 어떻게 또 담임 목회자인데 이렇게 집사님들 앞에서 또 바지를 훌렁훌렁 벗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바지를 이렇게 잡고 막 룸까지 막 이러면서 기어갔어요. 제가 가가지고 도대체 이 안에 어떤 벌레가 있는 거야? 그리고 딱 봤더니 벌레가 아니고 어떻게 들어갔는지는 지금도 모르겠습니다. 이 동그란 열매 같은 가시가 이렇게 하얀 색깔인데 가시가 막 이렇게 박혀 있어요. 그게 막 하나도 아니고 여러 개가 이 막 허벅지인데 들어가 있어가지고 엄청 따가웠습니다. 하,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 크지도 않았습니다. 요만한 가시였습니다. 그 가시가 여기 안에 딱 들어가 있다고 선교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나중에 다 이렇게 빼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본문이 말하는 가시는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할 때마다, 뭔가 좀 헌신하려고 할 때마다 우리를 쿡쿡 찌르는 가시가 있는 거죠. 우리의 삶 가운데 근심하게 만들고 염려하게 만들고 숨막히게 하는 그런 가시들, 그 가시들이 있다면 열매는 맺기가 어렵다라고 지금 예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들, 이제까지 세 가지의 땅에 대해서 지금 제가 소개시켜드렸어요. 첫 번째는 어떤 땅이었죠? 길가. 두 번째는 벌써 잊어먹으셨나요? 돌밭. 그리고 세 번째는 가시떨기입니다. 자, 이 땅들은 오늘 성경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부분 잘 보셔야 돼요. 열매 맺는 거 불가능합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는 이런 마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 목사님, 그러면 이게 뭐 길가서부터 이렇게 차례대로 좋은 밭까지 안으로 들어가게 뭐 좀 기경해야 되는 건 아닙니까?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요, 기경에 대한 얘기가 없습니다. 그냥 길가는 길가고 돌밭은 돌밭이고 가시덤불은 가시덤불이에요. 하지만 좋은 땅은 항상 열매를 맺고 있는 땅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께서 하시는 말씀은 무엇일까요? 오직 열매 맺는 땅은 좋은 땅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누가 좋은 땅일까요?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고 거듭난 우리 성도들이 바로 좋은 땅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씨 프랑스라는 학자가 이 좋은 땅에 대해서 참 아름답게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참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좋은 것을 추구한다. 동감하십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항상 좋은 말, 좋은 것, 좋은 것을 생각하고 좋게 마무리하고 좋게 시작하는 것, 그것을 추구하는 것 맞습니까? 할렐루야, 맞죠. 그게 예수 믿는 표징인 거예요. 그게 좋은 땅의 특징인 것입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이런 마음도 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목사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때로는 내 마음, 난 예수 믿는데 내 마음 가운데 돌밭 같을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잘 교훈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두는 다 좋은 땅입니다. 하지만 이 땅에서 살다 보면 돌들이, 내 마음은 좋은데 돌들이 이렇게 턱턱 앉힐 때가 있어요. 가시덤불이 던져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떤 마음 가져야 될까요? 속지 말라는 거예요. 나는 가시덤불인가 보구나, 나는 돌덩인가 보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여기 있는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은 다 예수 안에 거듭난 성령께서 내주하시는 좋은 땅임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열매 맺을 수 있어요. 당연히 맺히는 겁니다. 우리가 좋은 땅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세상에서 돌 날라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 돌 치워버려야 됩니다. 그 모든 것들, 가시덤불 그냥 치워버려야 되는 거예요. 다 치워. 왜요? 나는 좋은 땅이야. 내 귀에 가시가 들리지 않겠다. 난 정말 좋은 공동체를 우리 교회 가운데 만들고야 말겠다라는 이 예수님의 선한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가득해야만 할 줄을 믿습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좋은 땅은 도대체 어떤 땅인가? 오늘 가장 중요한 것이죠. 우리 이십삼 절 말씀은 띄워주시면 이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자, 좋은 땅의 특징은 말씀을 듣습니다. 살고 깨닫습니다. 그리고 좋은 열매를 맺는 데까지 갑니다. 그게 좋은 땅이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 절을 보면 예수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열매가 어떻게 맺히는 거 보면 그 사람에 대해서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좋은 열매를 사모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은 땅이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또 이 뿌려진 씨는 일 대일로 열매 맺히지 않습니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아주 많은 열매를 맺힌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도전하고 싶어요.
우리 라오스 이 선교 보고 들으시면서 마음이 좀 어떠셨어요? 너무 선하고 아름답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들이 막 흥분되게 들리지 않습니까? 예, 나쁜 소식이 하나도 없죠. 크게 좋은 소식, 좋은 소식을 전하는 게 선교입니다. 그 소식을 전하는 게 전도고요. 그 좋은 소식을 믿고 모인 게 좋은 교회 공동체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공동체에서는 항상 선한 말, 저는 도전하고 싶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선한 말, 우리가 옆에 있는 분들에게 격려하시기 바랍니다. 그분들을 더 사랑한다고 얘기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 마음 가운데 돌덩이가 치워지고 가시덤불이 사라지고 길가같이 딱딱한 마음이 들어오지 않고 좋은 땅에 그 마음만 가지고 있으면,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씨는 내가 뿌린다. 너희들이 좋은 마음 가지고 있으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는 내가 자라나게 할 거야. 우리 귀한 성도님들, 우리 교회가 좋은 땅 밀워키에 세워졌습니다. 여러분들은 좋은 성도들이십니다. 할렐루야. 믿으십니까? 여러분들은 좋은 분들이에요. 여러분들만큼 좋은 분들이 어디 있어요? 우리 귀한 성도님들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마음을 가지고 좋은 공동체 세우고 함께 섬기는데 나아가시기 간절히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팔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주신다. 우리 마음이 좋은 땅이 되면, 이제 사랑하는 안수 집사님과 우리 또 안수, 우리 안강우 집사님 같이 가서 선교의 첫 발짝 뗐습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들, 이제 다음 세대 가야 되겠죠. 지금 이렇게 너무나 아름다운 사역 가운데 우리 자녀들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선한 마음을 가져 느끼는 거예요. 우리 부모님 세대가 열심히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함께 나아가서 그런 공동체 함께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열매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열리는 우리 밀워키 침례교회가 될 줄을 믿습니다. 그것을 함께 해주시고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